이게 공정한 게임입니다. 들고 들어주시기 바라고요. 발길질 하지 마세요. 자, 젊은 친구에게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갑니다. 아, 이거예요. 자, 이겁니다. 자, 갑니다. 자, 아니, 여기 좀 앞으로 나와서 해주세요. 앞으로 좀 나와서. 잘 안 보여요.
안 보여, 안 보여.
자, 이빨을 깨무셔야 돼요. 예, 이거예요. 깨무셔야 돼요. 뱉어야 돼요. 뱉어야 돼요. 아, 들어와요. 자, 들어오니까 리더가 자, 빨리. 자, 갑니다. 자, 아, 뭐냐, 이거 반칙이에요. 자, 갑니다. 아, 좀 중앙으로 나와주세요. 아, 제가 답답해가지고. 자, 갑니다.
안 보여.
아, 자, 모자 안 보여요. 모자 안 보여요. 되죠? 자, 갑니다. 자, 갑니다. 진짜 싫어하나봐요. 자, 리더 바꿔도 돼요. 리더 바꿔도 돼요. 자, 갑니다. 아, 자, 여기까지입니다. 아, 자, 에이, 갖고 와서 먹으세요. 자, 이거 맞아요. 자, 여기가 이거죠? 자, 이준에게 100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이 시간 함께하고 있는 MC 포커스와 재밌고 신나는 딴따라 47반의 MC 현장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시간이 대박이네요. 지금 몇 시죠? 혹시? 12시 10분이요? 자, 12시 2분이요? 자, 더 할까요? 아니면 여기서 끝낼까요? 자, 여론에 맞춰서 합니다. 이쪽도 죽고 있어요. 아우, 침울해요. 다 졸고 있고요. 자, 졸릴 때마다 등장하는 그녀가 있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하품했어요. 자, 하품했어요. 자, 하품했어요. 자, 하품했어요. 1, 2, 3, 4. 아, 잘한다! 잘한다! 아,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분에게는 진짜 개인적인 선물 드릴게요. 자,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분에게는 개인적인 선물, 이것도 가능한지 한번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랑 어떤 차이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에게 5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흥미진진하게 하면서 자, 그렇다면은 준비한 거는 거의 다 마무리되기 때문에 몸으로 말해요. 한 번 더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조에 한 명씩만, 안 나온 사람들 한 명씩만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늦게 오신 사람들 빨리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늦게 오신 사람 빨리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시간이 없어요. 시간은 우리에게 금이에요. 자, 게임. 자, 예, 자, 4명 딱 나왔고요. 세 명 했으면 안 돼요. 했으면 안 돼요. 아까 나왔어요. 예, 했으니까 들어가 주세요. 빼빼로 게임 했잖아요. 아, 예. 제가 당신보다 더 기억이 좋아요. 왜냐면 제가 다 기억하니까요. 자, 이분 안 했어요. 이분 안 했어요. 딱 얼굴 보니까 안 한 얼굴이에요. 자, 닉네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누림이시고요.
네, 빵은이요.
빵이고요. 오늘 패션 빵입니다. 자, 예, 아까 동생이시고요.
긍정입니다.
콜라입니다.
아, 폴라시요. 자, 형용사입니다. 형용사. 자, 세 분이 잠깐 대기해 주시고요. 형용사입니다. 형용사. 자, 몸으로 표현해 주시고요. 형용사예요. 정확히 맞춰야 제가 드립니다. 자, 비슷한 형용사도 많고요. 모든 게 정답이면 제 기준이에요. 제가 이 단어를 원하면 그 단어를 맞춰주시는 게 그게 기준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은 쉬운 거 합니다. 쉬운 거. 자, 형용사입니다. 형용사. 말씀하시면 안 되고요. 자, 시작! 자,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 2초. 귀여운 땡! 3초. 쑥스러운 땡! 4초. 부끄러운 정답! 30초. 네, 안 하셔도 돼요. 자, 다음 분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분 나와주시기 바라고요. 자, 하품하는 사람이 살아났어요. 놀라운 여러분들은 기적을 보고 계십니다. 자, 아줌마 목소리인 줄 알았어요. 아, 깜짝 놀랐어요. 자, 다시 한번. 아, 좋죠. 목소리가 깜짝 놀랐어요. 뭐야? 아, 깜짝 놀랐습니다. 자, 갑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3조 빨랐어요. 억울한 땡! 2조, 열받은 땡! 1조, 안타까운 땡! 4조, 빡침 땡! 화난 땡!
1조 분할.
분한 땡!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하나, 둘, 셋. 이게 진짜 감정 표현을 잘해야 돼요. 자! 1초가 빨랐어요. 1초가 빨랐어요. 1초가 빨랐어요. 1초가 빨랐어요. 1초가 빨랐어요.
답답한.
답답한 땡! 속상한 땡!
사조. 억울한 땡! 갑갑한 땡! 속터주 땡! 잠시만요. 잠시만요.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다 앉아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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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되게 눈빛 무서워요. 앉아주세요. 자, 눈 까시고요. 그렇죠. 좋아요. 자, 다시 한번 보도록 합니다. 자, 이거 좀 어렵죠? 근데 정답이 아니죠? 제가, 예. 다시 한번 갑니다. 언젠간 맞춰요. 아직 안 했어요. 아직 안 했어요. 자, 아직 안 했어요. 왜? 자, 하나, 둘, 셋. 자, 사주, 서로, 땡! 속상한, 땡! 에? 하세요, 땡! 슬픔, 땡! 자, 잠시만요. 자, 여러분들, 1, 2, 3, 4. 자, 그냥 한 번씩 다 물어볼게요. 알겠죠? 다시 한 번만 들어갑니다.
뭐라고?
이게 되게 어려워요, 그죠? 근데 이 감정 표현이 진짜 달라요. 자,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분 독학생인 줄 알았어요. 자, 한 번 더 해요. 다, 사조. 이런 식으로 땡! 아, 쉬운! 비슷했어요. 아, 1조, 1조. 안타까워, 땡! 2조. 실망은 정답! 50주년. 네, 평화 주시기 바랍니다. 대기해 주세요. 자, 이거 저쪽에 대기해 주시면 돼요. 대기해 주시면 돼요. 네, 대기해 주시면 되고요. 자, 다 앉아주세요. 키가 저보다 다 크기 때문에 앉아주세요. 자, 다음 분입니다. 다음 분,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네? 어떤 거요? 아, 몇 점이요? 30점. 30점 드릴게요. 뭐야? 뭐야? 아, 뭐야? 아, 자, 뭐야? 20점. 아니요, 그냥 플러스 20점. 20, 아니요, 20점. 20점. 20점 드리고요. 아이씨! 10점 드리고요. 10점. 자, 아, 동아리 싫어요? 10점? 아, 좋죠. 네, 10점이에요. 자, 갑니다. 네. 아, 평가하지 마세요. 원래 돈 받고 일하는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은 공짜예요, 지금. 지금 돈 받으신 거예요. 제가 지금 돈을. 자, 갑니다. 자, 끝났습니다.
2조
1조 먼저. 슬, 품, 어? 슬프다, 땡! 슬, 품이에요, 품이에요. 다시 한번. 아, 못 알아듣겠어요. 2조. 푼, 정답!
여기 30점, 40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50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0점. 자, 50점입니다. 이런 식으로 네, 점수 받아가면 돼요. 자, 다음 선수입니다. 자, 이분, 아, 사실 아니고요. 앉으시고요. 황혜진 씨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라고요. 자, 자, 이겁니다. 예? 여기 막 등 기대고 막 이러잖아요. 예? 그러면 이번에는 이쪽 보고 있을게요. 이쪽 보고 시작할게요. 자, 어디 갔어요? 아, 이분은 벽을 되게 좋아하시는 분이에요. 자, 네, 어려워요. 자, 이쪽에서부터 시작할게요. 자, 하세요. 자, 여기까지. 4점, 와! 4점, 빨리! 뭐 못하잖아요. 자, 못해요. 못하잖아요. 어쩔 수가 없어요. 자, 한 번 더 기회 드릴게요. 한 번 더 기회 드릴게요. 아, 생뚱맞죠? 땡! 1조. 땡! 막 부르지 마요. 자, 지금부터 마이너스 10점씩 가도록 합니다. 여러분들이 신중하지 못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10점씩 갑니다. 제대로 합니다. 자, 한 번 더. 오래 보여드릴게요. 자, 5초 동안 보여드리고 기회 드릴게요. 자, 시작. 1, 2, 3, 4, 5. 아, 신나게 맞는 줄 알았어요. 자, 하나, 둘, 셋. 1조. 미치. 후! 마이너스 10점. 자, 마이너스 10점. 아, 자, 마이너스가 걸리면 4조. 자, 4조는 귀담아 드릴게요. 자, 4조. 시원하다! 윤석에게 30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0점. 불쌍하니까 40점 드릴게요. 불쌍하니까 50점 드릴게요. 50점. 50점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자, 다음 분. 이분은 되게 늦게 왔어요. 자, 자기 닉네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48번 다비드입니다.
자, 다비드 씨. 아, 왜요? 아, 왜 왔어? 왜 왔습니다. 자, 왜 왔어? 왜 왔어요? 이게. 그래도 한번 댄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나다, 아, 재미나다, 신나다, 아, 재미나다, 신나다, 재미나다, 자, 이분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되기 때문에 저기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음의 준비가 안 되기 때문에 나중에 다시 한번 기회 드릴 때 참여할 수 있어요. 그러다가 영영 참여를 못하고 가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자, 그렇다면 다음 분, 한 분씩 다시 앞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씩 앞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명씩. 자, 한 명씩. 자, 여기 20점. 화면에서 20점. 20점 드리겠네요. 아, 좋아요. 좋아요. 10점, 10점. 자, 서주시기 바라고요. 자, 서주시기 바라고요. 자, 이분 집에 가다. 마이너스 10점. 화장실 안 가는데요? 마이너스 10점. 아, 이거 마이너스 10점이에요. 자, 아니요, 2조예요. 자, 갑니다. 게임이고요. 자, 이거 갈게요. 아, 여기 대기해 주시면 돼요. 대기해 주시면 되고요. 아셨죠? 예. 자, 하면 됩니다. 자, 형용사예요. 형용사. 형용사 가면 됩니다. 자, 3초 동안이고요. 마이너스 10점씩 갑니다. 자, 큐! 자, 여기까지입니다. 4점 드릴게요. 오, 이거, 잠시만요. 이거 정답 아닌데 점수 드릴게요. 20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러웠어요. 진짜 더러웠어요. 자, 1조. 섹시한 정답 50점. 들어주시기 바라고요. 자, 빨리빨리. 자, 빨리빨리, 빨리빨리. 자, 아시죠? 자, 갑니다. 자, 3조. 오케이, 마이너스 10점. 1조. 우수 마이너스 10점. 3조. 즐거움 마이너스 10점. 2조. 비치 마이너스 10점. 1조. 에? 신남 마이너스 10점. 계속 그냥 깎으면 돼요, 계속. 자, 3조. 가짜는 마이너스 10점. 2조. 에? 다시 보여줘요? 다시 보여주고 할게요. 자. 아, 반말했어요? 반말했어요? 제가 잘못 들어요. 반말했으면은. 아, 그렇죠. 갑니다. 자. 이렇게 싸우시면 안 돼요. 이렇게 싸우시면 안 돼요. 지금은 즐겁고 행복하고 재밌는 시간입니다. 자. 자. 그렇죠. 재밌는 정답 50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려운 거 가도록 합니다. 어려운 거. 자, 이분에게는 이거 조금 어려워요. 아, 이거 진짜 어려워요. 자, 진짜 어려워요. 자, 녹화하십니다. 아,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자, 조용필의 노래, 기도하는입니다. 자, 어떻게 하죠? 기도하는 노래 하나, 둘, 셋. 아니요, 노래. 기도하는 그거 하나, 둘, 셋. 아, 몰라요. 자, 이거 하실 수 아닙니다. 기도하는. 자, 가장 똑같은 면이 자, 50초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요거고요. 자. 아니요, 기도하는 지금 노래 따라하기예요. 지금 코너가 바뀌었어요. 자. 더 하이톤만 올라오면 돼요. 자. 이게 더 나왔어요. 자, 이보다 더 강하다. 이보다 더 강하다. 없어요? 자, 이거 어떻게 하나? 잠시만요. 자, 이거 어떻게 하나? 하나, 둘, 셋. 자, 이거, 자. 자. 아, 모션이 없어요. 땡. 자, 이분에게 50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50점. 자, 이렇게 코너 속의 코너, 깨알 속의 재미. 지금 여러분들은 MC 토고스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3위. 벅찬 마이너스 10점. 4조. 황홀함 마이너스 10점. 억울함 마이너스 10점. 비슷했는데 마이너스 10점. 3조. 안도하는.